구봉산 아래 저수지가 있고, 저수지 아래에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를 했습니다. 정자가 아름답게 있어요. 그 정자 앞에 있는 곳에 주차를 했고요. 자, 구봉부터 갈 거예요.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조금만 가면, 한 100m만 가면 오른쪽에 구봉산 정상 가는 길 있습니다. 진안 시내산 교회 검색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주차 공간도 있고요. 자, 여기서 보면 구봉산 정상까지 2km입니다. 2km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밭이 있고요. 자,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 남자는 직진이죠. 갈림길에서 직진. 자, 구봉산 등산로 쭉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말띠에 맞이해서 첫 산행인데요. 제 고향 근처에 있는 구봉산에 왔습니다. 진안에 있고요. 여기는 9개의 봉우리가 이렇게 있는데 구봉이 최고봉이에요. 구봉에서 쭉 내려가다 보면 출렁다리도 있고요. 아, 구름다리인가? 아무튼 멋진 다리도 있고요. 9개의 봉우리가 짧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 넘고 여러분들에게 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곡 옆에 난 길로 쭉 올라오면 한 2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안전난간을 만납니다. 한 1km 올라왔어요. 와, 참나무가 돌을 뚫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생명력. 더 가팔라졌어요. 아이고 힘들어.
저기 앞에 물길이 흘러가지고 쭉 폭포를 만들어 놨어요. 얼음 폭포고요. 와, 또 엄청 가팔라졌습니다. 1.95km 걸어서 이런 데크 계단을 만납니다. 53분 지났고요. 와, 이 데크 계단 만나기 전까지 가파르게 올라와요. 야, 데크 계단도 가파르지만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이 바위 아래 굴이 하나 있습니다. 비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굴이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힘들다. 자, 힘내서 가보자고. 천왕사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구봉산 주차장에서 2.3km, 구봉산 정상 500m 남았네요. 저기가 구봉산 정상인 것 같아요. 자, 능선길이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아 멈추어다오. 멋진 암봉에 구봉산이 이렇게 보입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정상부에 아직 상고대가 남아있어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18분 지나서 세 번째 데크 계단 만났습니다. 2.59km 상고대를 보려고 좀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숨 거치네요. 와, 상고대가 남아있어요. 바람에 날리고 있습니다. 와, 좋다. 상고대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상고대가 이렇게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구봉산, 야, 1000m네. 1002m 구봉산 천왕봉입니다. 저 멀리 운장산에도 산 정상부에 허였습니다. 마이산 보이고요. 덕유산이 아마 이쪽에 있을 거예요. 저 멀리 있는 게 덕유산. 아, 그러네요. 구름에 얹혀져서 잘 보이지 않지만 덕유산 있고요. 여기 아래 용담댐, 전라도의 젖줄이기도 한데 이 물이 대청댐까지 흘러갑니다. 그래서 충청인의 젖줄이 되기도 합니다. 용담댐. 여기까지 1시간 28분 2.9km. 구봉산 9봉이고요. 8봉, 7봉, 6봉, 5봉, 4봉, 3봉, 2봉, 1봉까지 내려가서 구봉산 주차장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봉산 정상에서요. 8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봉산 정상이고요. 쭉 내려가서 8봉, 7봉, 6봉, 5봉 구름다리 거쳐서 4, 3, 2, 1봉까지 내려간 다음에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복두봉 2.7km고요. 운장대 8km인데 저 멀리 운장대 보이거든요. 와, 상고대가 진짜 이쁘게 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1시간 50분 조금 지나서요 내려갑니다. 8봉으로 갑니다. 정상부에서 <laughs> 바람이 얼마나 매섭든지 아유, 좀 혼쭐 났습니다. 그냥. 구봉산 주차장 2.8km. 자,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오, 가파른 길이네요. 오, 여기 계단 엄청 가파르네요. 가파른 계단 내려왔더니 이런 바위를 만나고요. 여기 바위 옆으로 올라가요.
조망데크구나. 구봉 뒤돌아보는 풍경이고요. 야, 진짜 가파르죠. 계단길이 있어서 그나마 편안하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가야 될 봉우리들 엄청 가파른 <laughs> 계단길이고요. 야, 이렇게 가팔라. 바위골에다가 길을 내다 보니까 이렇게 가파른 계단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 하나하나가 엄청 높아요. 와, 길이 장난 아니네. 바위골에 얼음 폭포가 있습니다. 쭉 얼음이 얼어 있어요. 야, 이런 바위골이고요. 예전 등산로는 저 바위골에 등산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철계단이 저쪽으로 나 있습니다. 와, 여기도 대단하네. 이쪽이 길이었었나 봐요. 이렇게 얼음이 얼다 보니까 길을 돌려놨어요. 이렇게 구봉산 정상에서 500m 왔고요. 8봉 100m 남겨두고 여기 구봉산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와, 여기 내려오는 길은 굉장히 급경사예요. 힘듭니다. 자, 8봉 올라갑니다. 이런 길을 만나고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올라가겠습니다. 와, 여기 멋지다. 야, 아, 멋집니다. 구봉이고요. 야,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요. 구봉에서 내려오면서 봤던 얼음골이 보이고 있고요.
8봉 금세 나올 줄 알았는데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네요. 여기가 8봉입니다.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8봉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계단길은 잘 만들어 놨습니다. 산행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구봉산 제8봉 해발 780m. 아, 힘들다. 그래도 이렇게 정상석이 있네요. 딸이 만든 두바이 쫀득 쿠키입니다. 맛있다. 8봉을 그냥 지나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여기 데크 계단 올라오면 8봉 꼭 인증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다시 내려갔다가 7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산 아래에서 봤을 때 이것도 출렁다리 같았는데요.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쪽에 7봉이 있고요. 바위골 <laughs> 진짜 무섭습니다. 아찔해요. 이야, 무섭다. <laughs> 7봉에 왔고요. 해발 739m 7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바위를 한번 올라서 볼게요. 아, 출렁다리도 보이고요. 정자도 보입니다. 이야, 이렇네, 산이. 7봉에서 6봉 가는 길이고요. 쭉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와, 이런 골짜기를 내려가고 있어요. 와, 아름답습니다, 진짜. 내려왔고요. 자, 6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길이 아름답네요, 그래도. 구봉산 제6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732m. 6봉에서는 조금만 내려가면요, 이렇게 데크 계단길로 쭉 올라가는 길이 나타나고요. 저 앞에 있는 봉우리가 5봉인 것 같습니다. 저기에 출렁다리가 있어요. 자, 5봉 올라갑니다. 지나온 봉우리들 진짜 멋지네요. 이야, 좋네요, 좋아. 구봉산 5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742m. 와, 출렁다리가 있어요. 아름답죠? 멋지네. 이야.
점프커피 2g. 아우, 뜨거. 식사 맛있게 했고요. 자, 출렁다리 이제 건너갑니다. 와, 바람이 갑자기 거세졌어요. 이야, 바람소리. 우, 구름다리 다 건너왔습니다. 이샤. 와, 여기 오니까 조용하네. 자, 사봉에 올라갑니다. 오, 여기서 보는 구름다리도 정말 멋집니다. 구봉산 정상까지 이렇게 보이고요. 구봉산 사봉에는 구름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놨네, 구름정. 구름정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구봉산 제4봉 해발 752m. 자, 이제 3봉으로 넘어갑니다. 아이고, 다리야. 구봉산 3봉. 3봉에서 보는 4봉과 5봉, 6봉, 7봉, 8봉까지. 저 멀리 이제 9봉. 다시 2봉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뭐 2봉은 거전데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봉우리가 아니에요. 그냥 내려가는 봉우리 2봉입니다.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우, 손도 시렵고 바람도 많이 불고. 구봉산 제2봉 해발 720m 도착.
2봉에서 내려오면 이정목을 만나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1.3km 지점에 구봉산 주차장이 있고요. 왼쪽은 구봉산 1봉이 있습니다. 자, 구봉산 정상까지는 여기서 1.5km고요. 자, 1봉 보고 이쪽으로 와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멋진 소나무가 많네요. 마지막 봉우리 제1봉 도착. 해발 668m. 전망데크가 있습니다. 구봉산에서 보는 전망. 저기 적상산은 제가 알겠어요. 덕유산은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고요. 자, 크게 볼 게 없네요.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다녀왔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보는 구봉산 구봉입니다. 일봉에서 얼마 안 내려와서요, 이정목이 있습니다. 여기 구봉산 주차장 800m인데 저는 직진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내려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저수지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자, 저수지 찾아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800m 지점 있는 이정목에서 조금 직진해서 올라오면 여기 산소 있었던 것 같아요. 비석자리가 있고요. 여기 보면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150m 내려왔더니 너럭바위가 있고요. 너럭바위 위에 그릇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재를 올렸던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요 골짜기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향로가 떨어져 있어서 향로까지 올려놨습니다.
저 위가 800m 지점 그곳이고요. 여기 봉우리 올라갔다가 능선 타고 쭉 내려오면 여기 움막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자그마한 집이 하나 있고요. 여기 보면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여기 제사에 쓰는 제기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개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임도길을 만났습니다. 아, 구봉산 정상 구름다리 있는 곳은 이쪽으로 올라가네요. 산에서 봤던 그 저수지고요. 산행 시작할 때 저수지 뚝방 아래에서 주차를 하고 산행을 시작했거든요. 다 도착했습니다, 거의. 자, 저수지고요. 그렇게 큰 저수지는 아니네요. 저수지 뚝방에 올라서서 팔봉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시간 10분 걸렸고요. 산행거리는 7.9km. 이야, 9개의 봉우리가 진짜 멋있었어요. 자, 또 그럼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